비문증 치료에 좋은 다섯 번째 방법, 우리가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잘 놀라고 스트레스에 예민하고 또 공황장애나 우울증이 있거나 이렇게 기가 잘 순환이 안 되는 사람들, 기가 막히는 사람들, 기가 약한 사람들, 잘 놀라는 사람들, 우리가 심담허겁이라고 그럽니다. 심장과 담이 약하면, 허하면 겁이 많아진다. 깜짝 놀라고 불안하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불안장애가 오게 되는 그런 증상이 있게 되면 어, 눈의 유리체 쪽에 신선한 공급이 잘 되지 않으면서 눈도 혼탁하게 되고 또 시력도 떨어지게 되고 또 머리도 총명기가 잃어가면서 공황장애, 우울증, 불안감, 불면증이 잘 오면서 또 비문증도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분 좋게 사는 거, 명랑하게 사는 거, 항상 즐겁게 사는 거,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면 호흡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심장을 안정시켜주고 잠도 잘 오게 하는 호흡법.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타고나기를 횡격막 호흡을 하게끔 타고났습니다. 폐호흡. 근데 폐호흡을 하다가 몸이 약하고 기운이 약할수록 껄떡껄떡껄떡 하는 숨을 하게 쉬게 됩니다. 근육이 약해지니까 숨을 내려가질 못합니다. 배꼽 아래 단전 부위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아랫배가 들쑥 날쑥 날쑥 호흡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들어 마시는 호흡은 평상시 호흡으로 그냥 호흡하면 되고, 내뱉는 호흡을 그래서 이 아랫배가 쑥 들어가서 단전에 있는 배꼽 아래 일 점 오 센티미터 단전 기해혈자리를 쑥 해서 쭉 내 몸에 탁한 기운, 병든 기운, 불안, 불안한 기운, 부정적인 기운을 우주로 내보낸다, 자연으로 돌려준다는 생각으로 남들 있을 때는 조용하게, 남들 없을 때는 소리 내서 이 단전 근육 호흡을 하는 것이 심신 안정에도 좋고, 심담허겁, 심장과 담이 약해서 깜짝깜짝 놀라고 불안하고 잠 못 자고 우울증, 공황장애 앓을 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